르센텀 54 타입 내부 소개해드릴게요. 화장실은 샤워부스와 일체형 수납 공간으로 실용성을 높였으며 깔끔하고 깨끗합니다. 거실 벽면에는 빌트인 수납장과 스타일러가 함께 설치되어 있어 실내를 더욱 깔끔하고 정돈된 상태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거실은 넓은 창을 통해 채광이 풍부하게 들어오며 전체적으로 밝고 쾌적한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거실과 연결된 베란다는 가로로 길게 빠진 확장형 구조로 설계되어 있어 공간 활용도가 높습니다. 복층 구조로 천장고가 높아 개방감이 뛰어나며 수직 확장형 공간 설계가 돋보입니다. 베란다는 전면 유리창을 통해 채광과 개방감이 탁월하며 실내 공간과 자연스럽게 이어져 거실의 연장선처럼 활용할 수 있습니다. 계단을 따라 올라가면 펼쳐지는 복층은 독립된 프라이빗 공간으로 한쪽 벽면에는 수납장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편하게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